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근력 타바타 운동을 진행하게 된 강사 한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할 건데요. 네, 저희 일단 걸어볼까요? 네, 가능하신 분들, 네, 걸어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운동은요, 저희 다리를 올려줄 거예요. 네, 다리를 올려주세요. 네, 무릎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다리를 올리시면서, 네, 다리를 올리시면서 팔도 함께 눌러주세요. 하나, 둘, 네, 해볼게요. 셋, 네, 빠르게. 네, 좋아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다섯, 여섯, 네, 복부 힘으로 다리를 올리면서 쭉쭉 찍어주세요. 팔은 최대한 아래쪽으로 찍어주면서. 좋아요. 네, 네, 올리세요. 다섯, 여섯, 일곱, 네, 좋습니다. 여덟, 아홉, 네, 제자리, 열. 저희 두 번째 동작은요, 우리 오른발을 사선으로 가져가 볼게요. 사선으로 가져가셨나요? 네. 여기에서 왼다리는, 앞다리는 약간 무릎을 접은 상태로 우리 오른손으로 왼 발끝을 찍을 거예요. 네, 찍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반대쪽. 네, 이때 엉덩이를 최대한 뒤쪽으로 보내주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힘드신 분들은, 가능하신 분들은 손 찍으면서 하나, 둘, 네, 셋, 가볼게요. 네, 좋아요. 다섯, 여섯, 네, 정성님 자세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손 찍으면서, 네, 스케이트 타듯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좋습니다. 다음 저희 세 번째 동작은요, 스쿼트랑 팔 운동을 함께 할 건데요. 팔은 위쪽으로 뻗어볼게요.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구십 도 만들었다가 올릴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위로, 둘, 위로, 셋, 위로, 넷, 좋습니다. 위로, 다섯, 위로, 좋아요. 여섯, 위로. 네, 에림님 자세 너무 좋습니다. 일곱, 위로, 여덟, 위로, 아홉, 위로. 네, 주연님 아주 잘하고 계세요. 아홉, 열. 저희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넷, 위로 마지막 다섯. 네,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저희 매트에서 진행할 건데요. 오 번, 육 번 동작이 함께 들어갑니다. 매트에 누워서 매트에 누워서 중요한 점은 우리 허리가 바닥에 뜨지 않도록 허리를 꾹 붙여주세요. 바닥에. 붙이셨나요? 네, 허리 뜨지 않도록 복부 힘으로 허리를 꾹 붙여주세요. 내 손을 집어넣어서 안 뜨는 거 확인한 상태에서 왼손은 바닥에, 바닥을 짚어주시고 오른손은 귀 옆에 위치하도록, 귀 옆이나 머리 상관없습니다. 그 상태로 우리 오른쪽 팔꿈치로 왼쪽 무릎에 갖다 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사선으로 하나. 네, 사선으로 올라오세요. 오른쪽 팔꿈치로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반대쪽 똑같이 오른손 바닥에 두시고 왼손 귀 옆이나 머리 뒤에 놓은 상태로 올라올게요. 사선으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사선 우리 복부가 최대한 수축이 되도록 복부 힘 꽉 주시고 목 힘이 아니라 복부 힘 쓰면서 올라올게요. 쭉 올라오세요. 여덟, 아홉, 열. 네, 계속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개, 셋, 둘, 마지막 하나. 네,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일어나서 진행을 할 거예요. 우리 눈, 눕는 동안 약간 심호흡 조금 되셨죠? 여기에서 일어나서 무릎을 위쪽으로 올리면서 제자리에서 뛸 거예요. 네, 뛰어주세요. 무릎 위쪽으로 올리면서 제자리에서 사뿐사뿐하게 우리 뒤꿈치를 들고 바닥 소리 안 나도록 들어주세요. 쭉쭉 하나. 네, 정성님 좋고 우리 오 초만 더 뛰어볼게요. 오, 사, 유지영님 뛰세요. 삼, 네, 좋아요. 이, 마지막 일. 네, 좋습니다. 이제 두 동작 남았는데요. 다음 동작은 버피 테스트 우리 응용 동작입니다. 먼저 양손을 바닥에 두시고 매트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왼발 보내고 오른발 보냈을 때 플랭크 자세죠. 여기에서 발을 양쪽으로 한 번, 두 번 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왼발 돌아오고 오른발 돌아와서 점프. 점프가 힘, 힘드신 분들은 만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준비 시작. 양손 놓고 왼발 오른발 점프 옆으로 벌리고 벌리고 다시 왼발 오른발 점프. 네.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왼발 오른발 벌리고 벌리고 왼발 오른발 가져와서 점프. 네, 좋아요. 쭉쭉 가볼게요. 셋, 열 개 할 거예요. 벌리고 다시 제자리 와서 점프. 네. 네, 약간 힘드시죠, 여러분? 마지막 한 동작 남았습니다. 저희 한 동작 하고 물 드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 동작도 우리 매트에서 진행할 건데요. 양팔을 바닥에 매트에 놓으시고 저희 플랭크 자세 한번 취해볼게요. 플랭크 자세는 우리 어깨랑 내 손목이 일직선 되도록 유지해 주시고 복부 힘으로 엉덩이 올라오지 않도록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 왼무릎은 오른쪽 팔꿈치로 사선으로 가져와 주세요. 하나, 사선이에요. 사선. 왼 무릎을 오른쪽 팔꿈치로 하나, 둘, 네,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힘내세요, 여러분. 둘, 힘드신 분들은 플랭크 자세 유지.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저희 타바타 이렇게 진행했는데 괜찮으셨나요? 네, 저희는 이제 다음 주 화요일, 아, 이번 주 목요일 아홉 시에 뵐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처럼 모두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목요일 아홉 시에